자, 반갑습니다. 아, 카이로스입니다. 로보스타라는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아, 이 종목 어, 로봇이라는 모멘텀을 가지고 어, 주가 크게 급등할 수 있는 급등 패턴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라는 말씀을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이 영상 속에서 제가 뭐 매수 타점이라든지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에, 대략적으로는 음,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조금 더 구체적인, 음, 고, 조금 더 구체적인 <clears throat> 종목에 대한 음, 해석은 자, 여기 텔레그램 공간 안에서 디테일하게 잡아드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로보스타라는 종목 어, 외에도, 어, 로보스타라는 종목 외에도 어, 매일같이 이 시초가의 종목 공략하고 같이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어제 같은 경우가 아, 아이엠비씨, 음, 디에스 단석이라는 종목 수익 받죠. 아이엠비씨 에, 십삼 퍼센트 수익을 받고요. 디에스 단석이라는 종목 십일 퍼센트 수익을 받습니다. 아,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이 에, 일월 십육일입니다. 아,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 레뷰코퍼레이션이라는 종목, 틱톡 관련된 모멘텀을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었죠. 이 종목 공략해서 수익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아이씨티케이 양자기술과 관련된 모멘텀으로 수익 바로 만들어드렸습니다. 매일같이 이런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아, 이 영상을 좀 접하신 분들은요, 저와 함께 매매할 수 있는 공간 오셔가지고, 텔레그램 공간 오셔가지고 시초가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알아가시면 분명 매매하시는데 도움 많이 되실 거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시초가 종목 말고도 오늘 제가 설명드릴 이 로보스타와 관련된 내용들 에, 텔레그램 공간에서 지속적으로 에, 모니터링하고 공략해 나갈 거다라는 말씀을 먼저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우리가 이 시점에서 로보스타라는 종목을 주목하는 이유가 있겠죠. 자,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음, 여기, 여기 하단 메모장에도 제가 적어 놓은 부분인데요. 하단 메모장에도 적어 놓은 부분인데, 아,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들의 일반적인 특징을 한번 우리 같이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떤 종목들의 주가가 보통 올라가죠? 올라가는 종목들의 특징. 자, 저기도 적어놨지만 모멘텀이에요, 모멘텀. 이 종목의 주가를 끌어올리겠다 라고 하는 모멘텀, 그 재료가 없으면요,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올라갈 수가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게 모멘텀이고요. 그러면 로보스타는 무슨 모멘텀을 가지고 있냐? 무슨 모멘텀을 가지고 있냐? 로봇이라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죠. 이천이십오 년도 들어와가지고 로봇주가 강세예요. 그 이유가 뭐더라? 사 차 산업혁명이 본격화된다라는 전 세계적인 합치에 따라 가지고 미국의 엠 세븐 종목들 뿐만 아니라 국내 대기업들도 모두 로봇 관련된 섹터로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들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와 관련해서 종목들의 주가가 강하게 올라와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흡사 과거 뭐 메타버스, 흡사 과거 초전도체와 관련된 이슈와 비슷한 흐름을 보이면서 주가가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로봇과 관련된 종목들 모멘텀이 들어올 때 놓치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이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럼 로봇과 관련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관련주들은 모두 다 올라가냐? 라고 제가 거꾸로 물어본다라고 했을 때 다들 답을 알고 계시죠? 음. 아니에요. 네. 로봇이라는 재료가 올라간다고 관련되어 있는 모든 종목들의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아니더라. 자, 그럼 뭐가 더 필요하냐? 뭐가 더 필요하냐? 자, 모멘텀을 말씀드렸고 그 외에 모멘텀은 필수, 가장 중요한 파일을 차지하고요. 그 외에 매수 근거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다수 찾아낼 수 있는 종목을 공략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 급등 종목의 뻔한 패턴이에요. 뻔한 이유예요. 제가 한 말 혹시라도 아, 너가 한 말, 카이로스가 이야기한 말 나는 동의 못하겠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아마 한 분도 없으실 겁니다. 당연히 주가가 올라가는 데 있어가지고 이 종목의 주가가 올라갈 거다라고 하는 이 모멘텀이 있어야 될 거고요. 그리고 그 외에 매수의 근거, 뭐 세력의 유입이 될 수도 있고요. 기술적인 차트 패턴이 될 수도 있겠죠. 프로그램 매수세의 유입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러한 매수의 근거가 될 수 있는 이 종목 주가 올라가겠다라고 하는 우리한테 높은 확률을 좀 제공할 수 있는 요소 요소들을 찾아내야겠죠. 거기에 합치하는 종목, 부합하는 종목을 우리가 찾아낸다면 음, 급등하는 종목을 찾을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된다? 내 포트에 담아두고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역시나 아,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 텔레그램 공간 안에서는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점을 에, 다시금 기억을 해 주시고요. 다시금 기억을 해 주시고, 자, 그러면 로보스타 이 종목이 올라가는 모멘텀도 잘 이해를 했어요. 잘 이해를 했는데 구체적으로 왜 로보스타, 특히 이 종목을 구체적으로 공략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로보스타라는 종목에 대해서 어, 조금은 우리가 이해하고 갈 필요가 있는데, 자, 로봇주다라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이에요. 로봇주다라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인데, 엘지전자, 엘지전자의 강력한 지원을 받고 있는 종목이 로보스타입니다. 자, 우리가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 삼성하고의 커넥션이 가장 강한 로봇주는 뭐죠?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주가가 쭉쭉쭉쭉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로봇과 관련된 부서를 새로 신설하겠다라는 이, 이 이슈를 가지고 오면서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감, 주가는 거기에 바로 반영이 되는 거예요. 로보스타는 뭐다? 어떤 기업이 뒤에서 받쳐주고 있다. 엘지전자가 받쳐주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최근에 무슨 이슈들이, 무슨 재료들이 증권가에서 좀 나와주고 있느냐. 자, 아, 아이피오를 진행하면서 대기업들이 어떻게 하겠다? 로봇 사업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극적으로 진출하겠다라고 하는 재료까지 있다 보니까 현 시점에서 로봇주를 살펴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거기다가 자, 가지고 있는 모멘텀 좋고 로봇주의 모멘텀 좋고 로보스타라는 종목이 엘지라는 대기업하고의 커넥션이 좋다라는 것도 아, 우리가 이해를 했다고요. 거기에 더해가지고 또 무슨 내용이 있는지를 본다라고 하면요. 자, 보세요. 제가 자주 강조드리는 패턴입니다. 이게 뭐죠? 이게 거래량이죠. 거래량을 동반한 채로 주가가 크게 올라갔어요. 거래량 동반한 채로 장대 양봉을 세웠다 보니까 제가 따로 표시를 해놨죠. 황금기둥, 강력한 황금기둥을 세우면서 주가를 한번 폭등시켜 놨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그 후의 움직임이 어떤 움직임이더라? 제가 저만 알 수 있는 말로 설명드리는 게 아니에요. 누구라도 알아들을 수 있게 쉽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거래량 동반한 채로 <clears throat> 주가 크게 올리고 나서 그 다음에 가격 라인이 어디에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까? 박스권을 그리면서 눌림목, 눌림목을 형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식시장의 격언, 어디서 매수해야 된다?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된다? 눌림목에서, 횡보하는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죠. 자, 거래량 동반한 채로 장대 양봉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눌림목을 형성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필수적으로 체크해야 되는 내용이 있죠. 거래량이 어떻게 되고 있다? 거래량이 어떻게 되고 있다? 점진적으로 줄어들고 있다. 자, 제가 아, 황금 기둥을 띄웠을 때 이때의 거래량은 그 전날 대비해서 대략 여덟 배 정도, 팔백 퍼센트 정도 넘게 거래량이 터져줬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됩니까? 반토막, 반토막, 반의 반토막. 거래량이 죽었는데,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가격은 어디에 있어요? 박스권을 그리면서 제 가격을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패턴이 무슨 패턴이다? 급등의 N자 패턴을 만들면서 주가 크게 올라가기 전, 전초 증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급등의 N자 패턴. 자, 주가 올리고 횡보하고 여기서 주가 빵 하고 튀어 올라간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주가가 오르는 종목의 특징, 거기에 모두 부합하는 종목이 로보스타라는 종목이다 라는 거예요. 앞에서 설명드렸지만 로봇이라는 모멘텀, 글로벌적인 추세라고 했어요. 거기에 더해서 국내 대기업들도 그에 발맞춰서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다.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감을 높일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외에도 다수의 매수의 근거가 될 수 있는 내용들, 상승의 N자 패턴을 그리고 있고 세력들이 매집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다 보니 로보스타 어떻게 될 것이다. 음, 앞으로 우리가 공략하는 자리에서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률을 충분히 안겨다 줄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로보스타라는 종목, 그럼 어떤 매수 타점에서 공략을 해서 어디서 수익 청산을 해야 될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텔레그램 공간 오시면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요. 텔레그램 공간 오신 분들께 아, 로보스타 이 종목 수익률 어느 정도 보고 있다, 어느 정도 지금 예상하고 있다 라고 제가 말씀을 좀 힌트를 드린다라고 하면 아, 이 종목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률은 안겨다 줄 수 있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구체적으로 로보스타라는 종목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카이로스 텔레그램 공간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설명하기란에 충분히 적어놨습니다. 자, 설명하는 방법 따라서 입장하시면 로보스타라는 종목 같이 공략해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뿐만 아니라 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텔레그램 공간에서 제공해드리고 있는 내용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텔레그램 공간에서 제공해드리고 있는 시초가 종목 일월 달에 누적으로 백사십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손절 나오는 부분들은 손절을 해야겠죠. 하지만 제가 그리고 있는 시나리오대로 시장 참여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기대감을 가지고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찾아서 아침에 공략했더니 이런 수익률이 나오더라 라는 거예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이 컨텐츠를 접하시는 분들한테도 똑같이 제공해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역시나 텔레그램 공간 입장하셔서 앞으로 이 어려운 시장 이겨내는 투자 인사이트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